엄청 자고 싶은 시각이 언제야?
밥 먹고 난 이후 두 시부터 네 시, 다섯 시까지 멍해가지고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
두 시? 그러니까
밤에 누워도 잠이 안 와가지고 어.
원래 항상 늦게 자는 버릇하니까 한 시에
한 시에 누웠는데 막상 자는 거는 두 시 넘어서
그럼 오늘도 네다섯 시간밖에 안 잔 거야?
여섯 시간?
아, 그럼 좀 졸릴만 하네. 오늘 낮잠 자서 두 시간 가까이 늦었잖아. 너가 낮잠 자서 오늘 계획이 다 흐트러져가지고 좀 짜증난 상태였는데, 근데 어쨌든 너 얘기도 들어보니까 뭐 그럴 순 있겠다. 이거 참 습관 만들기가 어렵다. 고질적으로 고착화된 상태에서 갑자기 정상으로 돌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너 생각 있어? 여덟 시간 구간을 맞췄으면 좋겠는데.
와, 열두 시에 바로 자는 건 조금 힘들 것 같고.
어, 근데 꼭 한 시에는 잠들었으면 좋겠어. 두 시 너무 늦어. 한 시는 가능하지. 어떻게 노력을 해볼 수 있지.
음,
그럼 한 시에서 아홉 시로 꼭 지켜. 무조건 지키는 거야. 난 낮잠을 좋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긴 하거든. 근데 너는 한 시간, 과하면 두 시간씩 자버리니까 낮잠을 아예 안 자니까 힘들어?
조금 피곤하지.
근데 너는 삼십 분만 자지 못하잖아.
못 자지.
그러니까 그 컨트롤이 안 되잖아. 아예.
어.
아예 자지 말아봐. 낮잠을 많이 자서 밤잠을 못 자는 걸 수도 있어. 엄청 자고 싶은 시각이 언제야?
밥 먹고 난 이후 두 시부터 네 시, 다섯 시까지 멍해가지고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
두 시? 어. 그러니까 그게 brain fog야. Brain fog. 음식이 너한테 졸음을 엄청나게 많이 갖다 줄 거야. 미친 듯이 졸려?
그냥 계속 쏟아지듯이 머리만 대면 기절하는 느낌?
아, 진짜로?
음, 식사한 이후에 무조건 잠이요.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.
내가 지금 보기에는 원인이 크게 두 가지야. 첫 번째는 그냥 습관. 두 번째는 너가 지금 인슐린 상태가, 내 영상에 보면 막 인슐린 뭐라 뭐라 얘기 나오잖아. 인슐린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탄수화물 비중이 낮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확 올라갈 수가 있어 지금은. 그러면 점심 먹자마자 그냥 바로 나가. 그래서 좀 걷다 와봐. 한 이십 분 정도? 이걸 꼭 해봐.